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기초 to부정사 문법 문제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멘토 기본 영어 33페이지입니다. 제가 다시 계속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자기 혼자서 채점을 하면서 듣기 바랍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강의만 듣는 것은 수학 문제 풀 때 문제 보고 푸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자, 24번 갑니다. I like to watch movie. 자, 무슨 용법일까요? 나는 좋아합니다. 자, 동사 다음에 나오는 거 다 뭘로 본다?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to watch는 명사의 목적어가 됩니다. 해석은 나는 좋아합니다. 보는 것을, 영화를. 22번. 밑줄 친 부정사의 용법을 구별하시오. To use the machine. 자, the machine is not difficult. 자, to use. 문장 맨 앞에 왔으니까 무조건 명사 주어입니다. 자, 사용하는 것은 이 기계를, 여기가 주어입니다. 주어 인식합니다. 이것은 어렵지 않다. 자, 주어 인식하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기초 독해를 잘하면, 자, 나중에 수능, 토익, 텝스, 토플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자, 20번 갑니다. There are many places to see in Suwon. 자, there are, 자, there are는 해석이 있다 없다입니다. There are 있습니다. Many places. 많은 장소가 있습니다. To see, 볼 수 있는 또는 볼. 그러니까 to see가 places를 꾸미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볼 수 있는 수원에는. 자, 쉬우니까 이거 빨리 갑니다. 27번. He went to Busan to visit his aunt. 자, 그는 갔습니다. Went to the Busan, 부산에 to visit, 그리고는 방문했습니다. 그의 aunt, 이모를, 뭐야, aunt, 이모를 만났다, 방문했다니까 and죠. 그래서 답이 to visit가 부사가 되는 것이 또는 여러분이 뭔가 하기 위해서도 되는데 그냥 그리고입니다. 보세요. 그는 갔습니다. 부산에. 그리고 방문했습니다. 그의 이모 이렇게죠. 자, 28번 가로 안에 옳은 것을 고르시오. I don't know when to begin이죠. I don't know. 나는 모릅니다. 언제 to begin 시작할지를. 그래서 답이 when to begin이 되겠습니다. 자, 29번 다음 문장을 우리말로 옮기시오. 자, Tom has some friends to help. 자, 해석을 직도직결로 잘합니다. DR로. Tom은 has some 가지고 있습니다. 몇몇의 친구를 to help 도와줄 친구죠. 자기가 도와줄 친구입니다. B번 Tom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Some friends 몇몇의 친구들을 누구를 to help him. him이 누구야? Tom이죠. 그러니까 그를 도와줄 탐을 도와줄 친구가 있다. 그래서 A번에서는 탐이 도와줄 친구가 있는 거고 B번은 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친구를 탐이 가지고 있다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30번 가면 다음 칸에 빈칸 공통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그러면 자, 30번 갑니다. 30번. 자, 30번 이제 보시면은 우리는 가지고 enough to죠? enough to. 자, enough to 동사원형. 우리는 가지고 있다. 충분히 줄 만큼 모든 사람에게 뭐야? drink 음료수죠? enough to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건 뭐가 되겠어? Be about to입니다. Be about to 동사원형. 자, be about to는 자, 막 뭐뭐 하다야. 막 뭐뭐 하다. 자, 막 지금 뭐뭐 하다. 그래서 be about to가 나옵니다. 아셨죠? Be about to, be about to, 막 뭐뭐 하다. 자, 그래서 답이 4번 to가 되겠네요. 자, 31번 갑니다. It is a lot of fun. 자, 이것은 자, it이 가주어입니다. 많이 재미있다. To play 뭔가 하는 것이 to play tennis. 진짜 주어네. 테니스 하는 것이 이런 얘기죠. 그러면 자, it이 가주어고 to play가 뭐가 돼? 진짜 주어니까 명사의 주어가 됩니다. 가주어 진주어의 명사 주어입니다. 32번 다음 중 틀린 문장은 자, 그러면 1번 It is a foolish for you to do it. 그래서 it이 그것은 foolish 멍청하다. For you. 근데 for you가 아니죠. Foolish가 앞에 보세요. 형용사가 사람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for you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Of you가 돼야 되죠. 32번에 30 이번은 of 목적어 to부정사가 되니까 사람에 대한 거이기 때문에 for가 아니라 of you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33번 밑줄 친 부정사 용법을 구별하시오. 해석을 해보면 알죠. 그는 살았습니다. To be 그리고 되었습니다. 몇 세가? 70, 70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답이 그리고 되었다니까 부사죠. 부사니까. 해석이 lived가 동사 다음이라고 해서 무조건 목적어로 보면 안 됩니다. 해석이 을, 을이 되는데 그건 아니잖아. 그게 아니고 그는 살다 보니까 그리고는 70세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 부사가 되는 거예요. 진짜 멋있는 문제입니다. 34번. 자, 34번은 had better 동사 원형이죠. 자, 34번. Had better 동사 원형이냐. Had better 동사 원형. Had better 동사 원형이 오니까 뭐가 돼야 돼? You had better to take 아니라 take죠? 그래서 take가 답이다. Take가 to를 빼야 된다. 이런 얘기죠? 35번. 다음 칸 안에 주어진 문장을 문맥상 알맞은 형태로 바꾸시오. 그래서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To go죠. 가기로서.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거 한번 제가 적어줄게요. 우리 저번에 해줬는데 다시 한번 합니다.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거. 하나 promise, 또 뭐가 있어? hope, 또 뭐야? decide, 또 expect. 얘네들은 뭐만 목적으로 취한다? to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한다. 뭐만 목적으로 취한다? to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한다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겠습니다. 넘겨주세요. 자, 34페이지로 갑니다. 빈칸에 to를 쓸 수 없는 것은? 자, 1번 갑니다. It is good to see you. 이것은 is good, 좋다. 가주어입니다. To see you, 너를 만나는 것이 맞습니다. 2번 She hopes, 그녀는 원합니다. To visit, 방문하는 것을 그녀의 삼촌을. 맞습니다. 3번 We expect you to meet him. 우리는 기대합니다. You, 오형식이네요. 너가 to meet you, 만나는 것을 그를. 맞네요. 4번 It is easy to speak English. 이것은 쉽습니다. To speak 맞네요. 가주어 진주어. 그런데 5번 I saw her play죠. 왜? Saw가 지각동사니까 목적보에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옵니다. 다음 37번 다음 대화 밑줄 부분을 고칠 필요가 있으면 고치시라는 얘기죠. Hi mother, I'm hungry. 어이 엄마, I'm hungry. 난 배가 고파요. Is there anything 뭐야? Is there anything eating? Eating 좀 이상하죠? 그래서 anything, something 꾸밀 때는 to부정사만 꾸민다. 그 답이 3번에 to eat이 답이다. 아셨죠? 이때는 분사가 꾸미는 것이 아니라 to부정사가 꾸민다. 38번. 자, 밑줄 부분에 쓰임이 잘못된 것을 쭉 봤더니 다 오형식이죠? 자, 쭉 갔더니 4번이 문제야. 4번 봐, 4번. We watched, 내가 watched 무슨 동사? 지각동사 오형식이야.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들이 to play, play football, 뭐야, football. 축구하는 것이니까 watch가 지각동사 오형식이니까 동사 원형. To play가 뭐가 돼? play 동사 원형이 돼야 된다. 39번. 밑줄 친 부분의 용법과 같은 것은 보세요. I went to the library to read the books. 이겁니다. I went to, 나는 갔습니다. To the library, 도서관에. 그리고는 to read, 읽었습니다. 그리고죠. 그리고니까 부사입니다. 또 and 부사로 되는 게 몇 번이냐 했더니 답은 쭉 보니까 2번입니다. 2번. 해볼까요? She turned on. 그녀는 turned on the light. 자, turn on은 켜다야. 그래서 그녀는 켰습니다. The light, 전등을. 그리고는 to read, 읽었습니다. 책을. 딱 맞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40번. 다음 문장을 우리말로 옮기시오. 자, 천천히 봅니다. A번. 나는 원합니다. 배우기를 영어를. 그러니까 내가 배우는 거죠. B번. 나는 원합니다. I want you to learn English. 나는 원합니다. Want you to learn. 너가죠, 너가. 자, 오형식에서 목적어는 의미상의 주어죠. 그래서 너가 배우기를 영어를. 아시겠죠? 자, 41번 갑니다. 자, 로이 was so busy that he could not eat lunch. 자, 로이는 so busy, 너무나 바빠서, 내가 that. 그래서야 so that은 제가 개발했죠. 자, 몇 번이야? 41번. 자, 41번 보면 자, 제가 항상 so that 나오면 항상 이게 띄어서 나오면 항상 해석 몰라 이거. 그래. 대단히 뭐뭐해서 그래서 뭐뭐하다. 근데 여기서는 뭐가 나와서 can't가 나오니까 이거는 뭐 보나마나 뭐가 되죠? Too to가 되죠. Too to. Too to야. Too to. 글씨를 잘 지워줘야죠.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Too to. 대단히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Too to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로이는 너무 바빠서 먹을 수 없다. 점심이죠. 답이 뭐야? Too to. 답이 자, too to가 되죠. Too to. 오케이. 자, 41번. 우리말과 같게 빈칸에 알맞는 것을 넣으시오. 나는 그 책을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 치매네. I didn't remember. 어디서니까 where to buy죠? Where to buy. 자, 우리 자 42번을 연습 많이 했어요. 뭐냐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뭐로 써먹는다? 명사로 써먹는다. 자, 명사가 되면 항상 뭐가 된다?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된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명사로 써먹었다. 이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는 반드시 자, 배워야 된다. 영어로 말하는 방법. 그래서 42번으로 가보죠. 42번 갑니다. 자, you must learn how to죠. How to speak. 여기서는 봐봐. Must learn, learn. 동사 다음에 왔으니까 목적어로 썼죠. 목적어는 동사 다음에 나오는 것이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밑줄 부분에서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시오. 자, 답은 cannot, 뭐야, cannot but 동사 원형이죠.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Cannot but 동사 원형. 마지막 43번. Cannot but 그 다음에 뭐가 온다? 중요한 거 동사 원형이 온다. 똑같은 표현은 cannot help, 아니, 이렇게 똑같은 cannot help 뭐다? Ing. Cannot help 때 ing죠? 네, 원래는 cannot but 뭐가 돼요? Cannot but 동사 원형입니다. 그래서 I cannot but laugh the laugh at the sight. 나는 웃지 않을 수 없었다. 그 광경에, 그 모습에. 웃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은 웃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이 자, to부정사 기초, 초급, 자, 문법 문제 풀었는데, 자, 이것이 가장 문법 문제 쉬운 겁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수능 예상, 수능 기출, 토익, 텝스 예상, 기출 풀면은 영어, 모든 영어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영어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